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MBN의 2015년 9월 24일. 그러니까 트럼프가 전혀 인기가 없고 힐러리가 100% 당선된다고 미국 전 언론과 우리나라에서 모든 사람이 트럼프가 진다고 할 때 내가 MBN에 출연한 거, 출연해서 힐러리와 트럼프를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한번 틀어봐요, 영상. 뭐라고 했는가 한번 봅시다.
있거든요. 왜 한국에도 우리 국민들을 아까운 국민들을 보내지?
그래, 여기서부터 나가줘야 되는 거야.
이거 손해보는 짓이야 했던 트럼프가 있는데
만들 때.
아, 그래.
사실 듣긴 좀 불편하실지 모르겠지만 공약이 조금은 너무 나간 것 같다. 그리고 쇼맨십이 있다는 차원에서 이제 공통점을 제시하는 분들이 있어요. 직접 평가하시는 트럼프가 어떨지 저희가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판넬로 저희가 준비를 해보면 대선 때마다 지금 이번에도 나가실 거죠?
예, 그렇죠.
네. 그때마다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보긴 하지만 사실 기성정치권을 공격하는 데선 통쾌하다라는 생각을 해도 진지하게 보고 있질 않다라는 거죠. 공약이 좀 허무맹랑한 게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요새는 요게 바뀌었어. 허무맹랑하다는 사람은 없고 공약이 다 따라한다. 허경영 공약이 맞다. 이게 뭐 길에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 이야기를 해. 내보면 당신 공약이 요새 맞아 들어간다며 이러지. 허무맹랑하다 이런 사람은 이제 싹 사라졌어요. 에? 근데 요거는 좀 옛날 거야. 이게 작년 거지, 작년. 2015년 9월이니까 1년 거의 몇 개월이 됐잖아. 그때 트럼프는 아무 인기가 없었어요. 자,
트럼프가 만약에 미국 대통령이 되면은 미국 경제는 활성화됩니다.
네.
트럼프가 되면 그렇다 이 말이에요.
아, 그래요?
만약에 클린턴이 대통령이 되면은 미국 경제는 방위산업체들 먹이 살리는 경제로 전 세계 분쟁을 일으켜요. 그러나 남북전쟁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네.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날 수가 있어. 클린턴이가 되면은 100% 남북이 핵전쟁이 일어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내가 클린턴이를 떨어뜨리는데 머리를 썼던 거지. 사람들은 그걸 몰라. 그렇다고 내가 그 이야기를 노골적으로 해버리면 주식하는 사람들이 전부 클린턴한테 막 투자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말도 할 수가 없는 거야. 아, 트럼프한테. 그러니까 그 말도 못하고 내가 이렇게만 해놓은 거지. 트럼프.
되면은 왜 그러냐면 클린턴은 보수 세력들이 무기 방위산업체들이 밀어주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은 자수성가한 사람이에요.
네.
아, 요거 트럼프.
저 사람은 뭔가 생동감이 있고 국민에게 희망을 제시하고 뭔가 말을 뻥뻥 하는 것 같지만 뒤에서 아주 머리가 좋은 사람인데 단 나하고 다른 점은 저 사람은 노이즈 마케팅을 한다는 거예요. 어떤 여성을 공략하고 못생겼다는 둥 이렇게 여성을 공략하는데 나는 인신 사람을 공략한 적이 없습니다.
네. 아.
항상 정책만 하죠. 그게 차이점이고 저분은 미국의 아이콘이고 희망이에요.
네.
만약에 미국이 앞으로 클린턴을 대통령을 한다면 물론 되겠지만은 그 사람은 결국 미국 방위산업체의 앞잡이 노릇을 하게 되고 한반도 분쟁을 일으키든지 남중국해를 일으키든지 어쨌든 그 사람은 세계 무기, 미국의 무기 재고가 가장 많이 쌓여 있거든.
네.
그걸 지금 풀어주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말이지.
허경영 총재의 개인 입장으로 미국 대선을 저희가 봤는데요.
아, 그게 개인 입장이지. 그렇습니다. 네.
근데 자수성가는 아니에요. 워낙 돈 많은 집안에서 났거든요, 트럼프가요.
아, 그러니까 돈 많아. 그래도 자기가 그 기업을 일으켰죠.
네.
예.
자, 스톱, 스톱. 자, 이때는 전부 클린턴이가 된다고 그랬어. 100%. 그런데 나는 저 사람들 말대로 클린턴이가 될 경우에 우리는 전쟁이 나니까 클린턴이를 떨어뜨려야 되겠다. 그 누구 말도 안 한다면 100% 클린턴이가 되는 거지만 나는 트럼프를 대통령 만들려면 우리나라는 전쟁이 나니까 무조건 트럼프를 당선시키겠다. 요 말이야, 이게. 예, 이게 이 사람들하고 토론을 하면서 싸운 거야. 그 다음 또 틀어봐요. 그거는 언제지?
지금 허경영.
아까 처음에 먼저 들었던 거, 그거. 연속돼 있는 거예요. 연속된 거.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지금
10월 22일.
진행되고 있어요. 맞죠? 미국의 대통령을 한반도 핵전쟁을 막아줄 사람을 뽑아야 되겠어? 할 사람 뽑아야 되겠어?
내가 저 말 하죠?
막아줄 사람 뽑아야 되겠죠? 그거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허경영밖에 없다는 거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러면 저게 무슨 말이냐면은 미국에서 우리나라 핵전쟁을 막아줄 사람은 트럼프밖에 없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트럼프가 되면 남북전쟁이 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보는 시야하고 반대 맞아 안 맞아요? 반대예요. 아무도 트럼프가 되면 우리나라에 핵전쟁이 안 일어난다 이렇게 내다본 사람 없어. 트럼프는 이 사람들이 볼 때는 이 트럼프가 아주 이 엽기적인 사람이에요. 엽기적. 맞아 맞아요. 엽기적이다. 사실 지금 시대는 엽기 시대가 와 있는데 이 엽기 시대는 실제적으로 대한민국에만 와 있는 게 아니고 전 세계가 다 와 있어. 자, 과테말라 대통령이 누구예요? 과테말라 대통령은 모랄레스. 이 사람이 코미디였죠, 그죠? 이게 대통령이 엽기적이 아니야. 엽기적인 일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 사람도 0.1%여서 0.1%. 그러다 대통령이 70% 받아가 대통령이 되었어. 엽기적 맞아 안 맞아요? 이게 엽기 시대가 와 있는데 사람들은 이게 기득권 시대를 계속 고집하는 거야. 지금 박근혜나 문재인이나 지금 안철수나 이건 전부 기득권 시대입니다. 맞아, 맞아요. 이런 기득권 정치인들이 잡는 한 부익부 빈익빈은 전 세계적으로 계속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미국의 힐러리가 대통령이 되면 미국의 부익부 빈익빈이 올라가겠어요, 안 올라가겠어요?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부자는 더 부자 되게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그거를 지켜줄 사람이 힐러리야. 그걸 끌어내릴 사람이 트럼프라는 거야. 맞아, 맞아요? 이 엽기 시대는 자본주의가 이렇게 가다가 이제는 히말라야 고개를 넘어섰어. 그걸 넘어선 걸 아무도 모르고 있는 거야. 이미 국민들은 그걸 느끼고 그런 사람을 뽑아. 야, 이제 저놈이 저놈이고 저 이명박이나 박근혜가 똑같은 사람이다. 저거 문재인이 똑같다. 저거 안철수 저거 1% 상류층이야. 그래 안 그래요? 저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냐? 부익부 빈익빈을 계속 하면서 재벌과 결탁하고 뒷고물에 떡고물 챙기고 이런 사람이라는 거 국민들이 알아 몰라? 국민들이 인터넷 때문에 이제 바보에서 벗어나고 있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뭘 해야 돼? 엽기적인 행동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엽기적인 투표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 너그 잘난 놈들, 너그 맨날 찍어보니까 너그 말이야, 응? 힐러리 너 말이야, 머리 되게 좋고 너 되게 잘생기고 너 되게 아주 잘난 집안 가문이야. 맞아, 맞아요. 이런 사람은 대통령을 뽑으면 누구 편을 드냐? 잘난 사람들 편 드는 거야. 저 공부 못하고 저 가난한 사람 보면 저것도 인간인가 이러고 있어, 속으로는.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엽기적인 사람들은 발상을 거꾸로 해야 돼. 역발상을 한단 말이야. 역발상. 이 역발상이라는 건 발상 자체가 역발상. 거슬러서 발상을 한단 말이야. 역발상이라는 이 자체는 이 엽기적인 사람들이고 엽기적인 시대는 엽기적인 사람이 나와야 세상이 바뀌는 거야. 그런데 전봉준이는 엽기적인 사람이었는데 왜 권력을 못 잡았느냐? 시대가 그때는 엽기적인 시대가 아니야. 맞아, 맞아요. 전봉준 녹두장군이 농민 농악 혁명을 해가지고 농업이 유교의 유림 선비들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실력이 있었나 없었나? 어림도 없어요. 명심보감 한 권을 못 읽는 그 노예들이, 그걸 말하면 뭡니까 그 사람들이? 노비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그 사서삼경을 외우는 사람들을 이길 수가 있나 없나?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인터넷이 있어서 사서삼경 없어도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그때는 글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혁명을 해가지고 사서삼경을 외우는 양반을 이길 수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전봉준이가 미친 짓을 한 거야. 잘못 착각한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단 전봉준이가 잘한 것이 있다면은 농민혁명을 함으로써 국가에서 정도전이나 정책을 위반하는 사람들이 야, 농민정책 좀 바꿔야 되겠다. 그래, 안 그래? 야, 농민들 끌어안아야 되겠다. 야, 쌀을 좀 외상으로 주고 너 보릿고개 있을 때는 쌀을 좀 줘라. 이래가 법을 바꿔 안 바꿔? 그러니까 전봉준이 사태를 보고 왕들이 좀 바뀌었다는 거. 알겠죠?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